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입맛의 정현수입니다. 아, 이번 회차가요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촬영인데요. 자, 그래서 좀 의미 있게 바로 제가 여러분께 추천을 하려고 합니다. 바로 오마카세입니다. 아, 오마카세. 즉 요즘 뭐 이모카세라고도 많이 하죠. 네, 제가 뭐 이 집을 가면 우리 이모님이 정말 알아서 착착착착착착 쭉쭉쭉쭉쭉쭉 아주 뭐 그냥 아유 그만 좀 주세요 할 때까지 그냥 계속해서 주시는 어, 오마카세인데요. 특히나 여기가 이 메인이 중요합니다. 이 메인이 이 꼼장어인데, 아, 그냥 꼼장어가 아닙니다. 뭔가 이 살아있는, 이 살아있음을 느끼는 그런 살아있는 에너지를 느끼는 그런 꼼장어인데, 제가 이 식당을 정말 힘들고 지치고 뭔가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을 때, 에너지를 다시 한번 찾고 싶을 때 가는 그 식당인데, 이 식당만 가면 다시 한번 새로운 어떤 힘을 얻고 어, 나오는 그런 식당입니다. 바로 천국입니다. 함께 가보시죠. 와, 이거 오랜만이네. 음. 자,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유, 건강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잘 지내십니까?
아, 오늘도 네, 오늘 좀 카메라 들고, 예, 제가 믿고 있는 식당이 어떤 식당인지 한번 제대로 한번 봐라 해가지고 제가 좀 우르르 이렇게 좀 데리고 왔습니다.
아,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 우리 어, 인천 시민들이 또 알아야 될 게 이거 하나는 좀 알려주십시오. 여기가 꼼장어가 그냥 꼼장어가 아니잖아요.
아, 네, 국내산 꼼장어만 쓰고 있습니다.
이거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네.
국내산과 <laughs> 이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들. 예, 아무튼 그것만 알고 여러분들 끝까지 믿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한상 좀 차려주십시오.
네, 안쪽으로 들어가시죠.
자, 가십시오. 가자!
Wow. Yummy.
다 익었습니다. 다 익어가지고 이제 충분히 저희가 이제 익은 다음에 이제 지금 이제 먹으려고 하는데, 보십시오. 이게 이 꼼장 안에 있는 이 곱. 아, <laughs> 역시 이 맛이야. 음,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뭐 찍고 뭐 바르고 뭐 양념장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와, 진짜 담백하다. 음. 제가 이 집을 추천하는 이유가 뭐냐면 꼼장어의 그 곱을 다 정말 풍성하게 다 맛을 느끼면서 먹을 수 있는 곳이다. 겨자를 살짝 올려서 음! 와, 이거 진짜 별미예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먹고 있는 이 꼼장어는요, 이 고단백 식품으로 이 불포화 지방산, 마그네슘, 비타민 A, B가 풍부해서요, 이 대표적 이 스태미나 음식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이 꼼장어에 함유된 이 불포화 지방산 오메가쓰리는요, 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서 이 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자, 주조연급 방어, 방어회가 나왔습니다. 자, 저희가 한번 삼합으로 먹겠습니다. 먼저 방어를 이렇게 되면 앞에 있는 이 친구를 딱 하나 말아서, 그다음에 밥을 딱 한 다음에 딱 해서 그 다음에 기름장 살짝 살짝 합니다. 살짝. 그다음에 무순을 마지막에 이렇게 딱 하나 올려서 쫙 이렇게. 아, 이거지. 음. 방어가 제철 회인 거 아시죠? 네. 사실 방어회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굉장히 기름진 이 생선이기 때문에 겨울철이 훨씬 더 그래도 더 담백한 맛을 느끼시는 이 방어회. 아유, 그만 좀 주세요! 할 때까지 그냥. 자, 저희가 이제 마지막 탕입니다. 와. 어? 재밌는 맛인데? 야, 이 탕과, 이 탕과 미역국의 어떤 그 사이 언저리의 그런 맛인데, 아, 너무 시원하고 너무 구수, 구수한 맛.
이천이십사 년 어, 쉼없이 달려온 한 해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요, 인천시민 모든 분들이 어, 맛있는 세상, 또 함께 즐기는 세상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이천이십오 년에도 모든 분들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끝!